비가 갑자기 많이 내렸죠. 그래서 곳곳에 침수가 되기도 했는데 오늘 아마 교회 나오는 발걸음이 쉽지는 않으셨을 텐데 원래 여러분 이런 날 특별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네, 한번 서로 인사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 좌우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좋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나서 2장 말씀입니다. 제가 보니까 세 번째 지금 요나서 말씀을 나누는데 지난 2월 5일에 수요 예배 때 다시스로 도망하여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요나서 말씀을 나눴고, 그리고 5월 7일 날 폭풍 속에서 만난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실까요? 네, 저도 압니다. 무의미한 질문이라는 것을 저도 압니다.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저도 너무 오래 생각이 잘 안 나서 설교 이 원고를 다시 한번 읽어봤다라는 것은 비밀입니다. 그러면 저도 잘 기억 안 나고 여러분들도 잘 기억이 안 나니까 요나서 1장 말씀을 잠깐 간략하게 되짚어 보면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일어나 가서 외치라. 어디로 가라고 했죠? 니느웨로 가라고 하십니다. 근데 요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동쪽에 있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지 않고 가장 반대쪽, 서쪽 제일 끝에 있는 다시스로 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의 걸음을 막으시기 위해서 큰 폭풍을 내리시고 결국 요나는 바다에 던져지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요나 1장의 말씀의 내용이고요. 오늘은 2장 말씀으로 인생의 밑바닥에서 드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이 우리를 다시 살리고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요나의 행적을 보면 계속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내려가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로 내려갔다라고 처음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배에 탔는데 배의 가장 밑바닥으로 요나가 내려갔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배 밑보다 더 아래인 어디로 내려갑니까? 바다에 내던지게 되는 것이죠. 내려가고 또 내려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요나는 더 내려갈 수 없는, 더 <laughs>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가장 밑에까지 또 내려갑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죠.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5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이 있습니다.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해초가 내 머리에 감길 정도로 요나는 바다 밑바닥까지, 해저 심연 깊은 곳까지 요나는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그런데 여러분, 이 내려가는 그 안에, 내려가고 또 내려가지만 그 안에 반전이 있습니다. 요나가 가장 밑바닥에서 어떤 하나님을 만나게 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신비를 요나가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요나가 경험하게 된, 이 밑바닥에서 경험하게 된 하나님의 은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사실 지금 요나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모두가 요나를 포기했습니다. 나의 편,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이 요나는 바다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말씀을 보시면 요나도 자기 스스로를 포기합니다. 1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나를 바다에 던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스스로 던지고 던져진 인생, 모든 사람이, 온 세상이 요나를 포기했을 그때 요나를 포기하지 않은 유일한 한 분이 전면에 등장하십니다. 누구실까요? 1장 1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장 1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아멘. 모두가 포기한 그때 누가 제일 먼저 등장합니까? 여호와께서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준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심으로 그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미라는 단어를 좀 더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십니다. 전능하시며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미 아시고 그를 살리시기 위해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신 것이죠. 여러분, 인간에게 있어서 이 이미는 사실 이 이미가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그렇지 않습니까? 앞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십니다. 이미가 가능하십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다, 여호와께서 예비하시다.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레라는 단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히브리 단어 리아라는 단어에서 이 이레가 나왔는데, 이 리아라는 단어의 뜻은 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본다라는 리아가 미래 시제로 사용된 것이 이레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보시는데 어디까지 보시는 거죠? 미래까지, 영원까지 하나님께서는 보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저는 안경제비입니다. 저는 안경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안경을 이렇게 올리거든요. 이렇게 올릴 때마다 아내가 멋있는 척하는 거 아니냐고 이야기하는데 멋있나요? 어쨌든 제가 안경을 안 썼던 어릴 때 저는 안경 쓴 친구가 그렇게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데서 책을 읽기도 하고 일부러 TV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기도 하고, 그래서 드디어 안경을 쓰게 됐죠. 근데 안경을 쓰게 되니까 이제는 안경을 안 쓴 시력이 좋은 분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시력이 아무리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인간의 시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죠. 이 앞에 것 너머의 것은 우리가 보지 못하죠. 그리고 미래의 것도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단지 눈 앞에 것만 볼 수 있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리아, 보십니다. 무엇을 보시죠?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앞으로의 미래까지도 영원까지도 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미리 보시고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해 주신 것이죠. 누구를 위해서요? 모두가 포기했었던 그 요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미 준비하여 주사 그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포기했던 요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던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오늘 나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포기한 것만 같고 심지어는 나조차도 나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절망의 상황 속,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더 이상 내려갈 것이 없고 이제는 끝이다라고 생각되는 그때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영원까지 보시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지금 알 수 없고 우리는 지금 볼 수 없으나 이미 우리를 위해 은혜의 방편을, 은혜의 다음 스텝을, 은혜의 다음 걸음을 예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위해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오늘도 우리 앞에 보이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요나가 경험한 두 번째 은혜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다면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진정한 하나님의 평안을 요나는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신 큰 물고기에 삼켜졌던 요나, 그 물고기 뱃속에서 지금 요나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2장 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2장 1절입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지금 그는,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성경의 많은 이야기 중에 되게 좋아했던 장면이 오늘 이 장면인데요. 물고기에게 삼켜진 요나, 그럼 물고기 뱃속은 어떠했을까? 막 상상의 나래를 펴면서 상상을 했습니다. 찡겨서 숨은 쉴 수 있었을까? 아니면 물고기 이렇게 그 그림책 성경을 보면 물고기가 잡아먹었던 뼈와 이 가시들이 사방에 이렇게 있고 악취가 코를 찌르고요. 또 무엇인지 알 수 없으나 끈적한 것이, 축축한 것이 손에 만져지고 찡겨서 숨을 쉴 수 있는지, 아가미에서 물은 들어온 건 아닌지 이런저런 상상을 하곤 했는데, 여러분 확실한 것은 물고기 뱃속이라는 지금 이 공간은 결코 안락하거나 평안한 공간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답답한 공포의 공간, 막막한 두려움의 공간, 지금 이 공간에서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가장 위험하고 가장 절망적인 순간, 그 공간에서 지금 요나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평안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요나의 인생은 급격한 변화 가운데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잘 거주했던 요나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수도 니느웨로 직접 너가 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전혀 모르는 길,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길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몰아가고 계시는 것이죠. 요나는 폭풍을 만났고 바다에 빠졌고 심지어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 갇혀서 바다의 가장 깊은 곳에, 가장 밑바닥에 그가 있습니다. 삼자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지금 요나의 인생은 너무나도 불안해 보이고 위태롭게 보입니다. 무엇보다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바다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는 매우 불안전해 보입니다. 위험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이 바다의 가장 깊은 곳, 물고기 뱃속에서 비로소 요나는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그 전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도 기도하지 않았고 또 폭풍 가운데 있을 때도 요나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물에 빠졌을 때도, 바다에 던져졌을 때도 기도하지 않았던 요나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가장 밑바닥에서 비로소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리는 기차를 가까이에서 본 적이 있습니까? 엄청 빠릅니다, 기차. 그런데 그 기차가 KTX면 어떻습니까? 그 속도는 그냥 빠른 게 아니라 엄청나게 빠릅니다. 쿠쿠쿠쿠쿠쿠쿠. 그냥 슝 지나가는 기차를 볼 때 그 속도가 너무 빨라서 겉으로 보기에는 위험해 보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안에, 그 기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기차를 타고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너무 빨라서 무서워서 손잡이를 붙잡고 주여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무도 그렇지 않습니다. 정작 기차 안에 있는 사람들은 편안하게 있습니다. 핸드폰을 보기도 하고요, 책을 읽기도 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기도 합니다. 햄버거를 먹기도 하고 치킨을 먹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식을 먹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 빠른 기차에서 잠을 자기도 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빠르게 달리는 기차 안에서 누리는 평안, 이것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평안을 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제3자가 보기에는 너무 빠른 것 같고 너무 급격한 것 같고 위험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그 사람, 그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그 사람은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평안은 하나님과 그 당사자만 알 수 있는 은혜의 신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때로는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과 내가 생각한 방향과 전혀 다르게 진행될 때가 있습니다. 마치 나를 특별한 상황으로 몰아가시는 그 손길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문제를 만날 때가 있고요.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경제의 문제, 자녀의 문제 등 문제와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고 걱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늘 나의 삶이 지금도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을 때, 오늘 나의 삶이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음을 내가 믿고 확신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오늘도 우리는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그분의 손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길 때, 빠르게 달리는 기차에서도 잠을 잘 수 있는 것처럼, 바다의 깊은 심연 깊은 곳, 물고기 뱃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크신 하나님 손에 인도하심에 오늘 나의 인생을 맡겨드리고 그 안에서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나는 바로 이 은혜를 경험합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이 은혜를 요나가 깨달을 때 요나의 입술에서 기도가 터져 나오게 됩니다. 오늘 요나서 2장 말씀이 전체가 요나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요나의 기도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 요나의 입술에서 터져나온 첫 번째 기도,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요나는 고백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먼저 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깊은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나이다. 아멘. 먼저 요나는 나를 바다 가운데 던진 분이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주께서 나를 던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과 이 상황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자 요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여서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죠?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아멘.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이 말의 뜻은 무엇이냐면 나의 삶의 초점과 나의 삶의 방향을 오직 하나님께로 고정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다른 곳을 보고 도망쳤던 나이지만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요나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터져나오는 요나의 첫 번째 고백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 요나 입술에서 터져나온 그의 기도 두 번째, 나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입니다. 죄인인 나에게 답이 없음을 요나는 고백합니다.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빗장으로 나를 오랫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요나는 지금 어디까지 내려갔다라고 이야기하죠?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무의 뿌리가 아니라 산의 뿌리, 저 깊은 지하세계, 스올까지 내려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지금 내가 있고 빗장이 가로막혀 있어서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 없고 나의 힘으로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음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음을 요나는 깨닫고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그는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이 산의 뿌리에서, 밑바닥에서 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의 시작점은 내가 바로 죄인이며 나에게 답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은혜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요나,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이르렀을 때 모든 것이 산산조각나고 모든 방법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소진되었을 때 그의 입술에서 터져나오는 고백은 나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그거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요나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립니다. 여러분, 미취학부에서 이 성경을 암송할 때 chant라고 하죠. 그냥 입으로만 하지 않고 동작을 같이 섞어서 할 때 정말 잘 됩니다. 저를 따라해 볼까요? 주만 바라봅니다. 유치하지만 주만 바라봅니다. 말씀하시면서요. 주만 바라봅니다. 두 번째가 무엇이죠? 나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세 번째가 뭐죠? 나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만 바라보고 나에게는 답이 없고 나를 주님께 드립니다. 요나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거부하고 도망쳤던 요나, 이제는 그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내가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의 고백이 왜 이렇게 바뀌게 됐죠? 그의 삶이 왜 변하게 됐습니까? 마지막 부분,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요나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큰 폭풍과 깊은 바닷속에서 물고기 뱃속이라는 고난을 통해서 요나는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나의 인생, 내가 계획하고 내가 핸들링하고 내가 계산하고 내가 도망치는 것에 답이 있지 않구나. 나의 인생, 나를 인도하시고 오늘도 나를 건져내시며 오늘도 나를 살리시는 여호와께 달려 있음을 요나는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죠. 나의 생명도 하나님의 손에 달렸고 내가 그토록 증오했던 니느웨 백성들의 생명과 그들의 앞길도 하나님께 달렸음을 믿고 깨닫고 비로소 요나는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요나의 이 기도 끝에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기도가 끝난 뒤에 이전에는 계속 내려가고 내려갔었던 요나가 드디어 올라옵니다. 무트로, 육지로 올라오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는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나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요나의 입술에서 터져나오는 기도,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드립니다.
하나님 밖에 남지 않았을 때 비로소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라는 진리를 요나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도 이 은혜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오늘 우리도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이 은혜를 깨닫게 될 때 오늘 이 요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겐 답이 없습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나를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요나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놓치면 안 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나보다도 더 크신 분이신 예수님께서는 경계를 넘어서, 한계를 넘어서 어둠을 뚫고 이 세상 폭풍 한가운데 오셨습니다. 오늘 죄인인 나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하나님과의 분리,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깊은 심연 속으로 스스로를 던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이 있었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이 폭풍과 같고 더 내려갈 곳 없는 밑바닥이라 할지라도 오늘 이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 최악의 고난을 경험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가셨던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폭풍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에 함께 계시고 우리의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그 절망 한가운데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용기를 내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우리의 사명의 자리 니느웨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을 보게 하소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